반갑습니다. 오늘은 금강경 이상적멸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인욕바라밀을 써보겠습니다. 그 인욕이라는 것은 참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라밀이라는 것은 괴로움을 벗어난 상태에서 그 저 피안의 언덕으로 건너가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즉 모든 괴로움에 벗어나서 깨달음의 세계로 어, 건너가는 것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건너갈 때의 어, 상태는 인욕이라는 것은 어, 괴로움을 안고 참고 그 스트레스를 내면에 가지고는 갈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욕이라는 말에 어, 조금 살펴보면은 우리가 수천겁의 업이 지금의 수많은 인연으로 다시 만나서 그것이 현재 상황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잘잘못이 실제의 현상에서 보이지 않았지만은 그것이 다시 업으로 되새겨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인욕바라밀을 어, 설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어, 인욕바라밀을 어, 해서체로 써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인욕 바라밀을 써봤습니다. 제가 한글로 인욕행으로 피안의 세계로 썼는데 조금 뭐 뜻이 합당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욕행을 해야 될 때가 수없이 만나고 또 그것을 감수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하루하루 인욕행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